자, 이번에 탈리즈만 패키지가 나왔어요. 그래서 총 88개가 들어옵니다. 88개. 패키지 싹 다 구매하시면은 제왕의 흔적 4개에서 컬렉도 다 채워주고요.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면 이 남은 탈리즈만 상자로 뭐 해야 되냐, 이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걸 한번 제가 까보고 어디다가 쓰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 패키지 4개를 구매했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4개를 구매하고요. 자, 뭐 여기가 이게 전설이 뜬다고 돼 있긴 해요. 예, 이걸 까면은, 자, 일단 컬렉부터 채워주시고요. 컬렉. 자, 명중 4에 모든 데미지 4. <laughs> 안 할 수가 없다니까요, 진짜로. 방어 2에 물약 회복률 4%. 여기에 이제 이걸 줍니다. 물론 여기 확률에 확률 정보에 전설도 뜬다고 돼 있어요. 근데 그게 0. 거의 지나가다가 번개 두드려 맞을 확률이야. 그래서 그냥 편하게 까볼게요. 설마 <laughs> 설마 안 주지. 안 주는 거 알면서 까는 나도 좀 그런데, 하프 플레이트 <laughs> 방어구 강화 주면서, 어서 들어오세요. 안 나옵니다. 예. 일반적으로 안 나와야 정상이야, 진짜로. 나오는 놈이 이건 비정상인 시대야. 완력시길. 어? 저주 나왔다. 저주 나왔어. 이렇게 해서 8,800원. 저주받은 무기가 좀 비싸거든 이게. 지금 한 2,000 다이아 정도 하는데 3,400 다이아네요. 예. 그러면은 이거 조금 복구는 됐네요. 그래도 3,000 다이아 팔고 하면은 한 5,000 다이아. 저는 진짜 운이 좋은 편이에요. 근데 예. 운이 좋은 편인데 운이 안 좋으신 분은 이제 뭐 아예 안 나오겠죠. 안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. 방금 나온 게 비정상이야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제왕의 탈리즈만 보관함이 있습니다. 이걸 이제 탈리즈만 보관함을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도 이걸로 뭐 해야 될지 이제 고민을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이거 활용하는 방법은 이제 지금 현재 이벤트로 영웅 같은 경우는 확률이고요. 그 다음에 희귀 제작은 이제 각 1tier 무기입니다. 1tier 무기. 그래서 근데 이거를 제작을 하게 되면 각인이에요. 그래서 자기 서버 시세, 뭐 바츠 8이나 그 지금 시세 비싼 서버 있잖아. 뭐 또 어디가 있죠? 아리아 1서버 비싼가요? 드비안드 1서버인가? 예, 거기 비싼 서버와 비교했을 때 42개면은 한 4600 다이아 정도 하거든요. 만약에 자기 서버 1tier 무기나 여기 보시면 아바돈 이 세트, 그리고 이런 1tier 무기가 시루노겐 세트, 이건 격수 겁니다. 7강까지 가능한 거. 이게 자기 서버 시세가 한 4000 다이아 이하라면은 제작 안 하는 게 좋고, 만약에 어마하게 비싸다, 아카트 같은 경우는 좀 비싸거든요. 서버마다 대체적으로 다 비쌀 거야. 한 5000 다이아가 다 넘어가는데, 아카트 같은 경우 제작하는 게 좋고, 궁수시라면은 나머지는 솔직히 제작하는 것보다 그냥 구매하는 게 낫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방어구 아바돈 세트가 만약에 비싸면은 이거 제작할 만합니다. 36개니까 한 4000 다이아 정도 하네요. 스킬 북도 진짜 더럽게 비싼 겁니다. 이거는. 이게 지금 계승자에서라고 해서 그 현재 신탁의 증표로 모으는 건데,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한번 확률 정보 한번 볼게요. 여기 보시면은 Increase <laughs> attack하고 Increase critical이 나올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. 왜 accuracy랑 <laughs> Increase attack sharp eye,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으로 보시면은 Increase critical이랑 accuracy도 있어요. 근데 있는데 <laughs> 이거 거의 안 나온다 보시면 돼요. 이거 하나 까는 4000 다이아인데 increase 먹으려면은 한 8만 다이아 정도 까야 되네. 8만 다이아. 예, 8만 다이아. 그 다음에 이제 제왕의 강화 주문서를 이제 만드는 경우에 보시면은 형들이 이제 받았으면은 딱 한 개는 무조건 해주셔야 돼. 보시면은 기타 칸에 제왕의 성장 지원 상자 있어요. 이거는 할만합니다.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하나를 해주시고, 그럼 87개가 남았죠? 자, 그 다음에 솔직히 안 하는 게 좋아요. 이게 지금 한 번에 강화주문서 상자 같은 경우 서버당 20번 만들 수 있는데, 그러니까 계정마다 이게 하나에 거의 800다이아 정도 하거든요. 근데 지금 확률 보시면은 그냥 구매하시는 게 맞습니다. 예, 그냥 거래소에서 이걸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이거 한번 까는 게 그래 재밌지 않나 선택을 하실 수 있으세요. 이제 <laughs> 여기서 이제 87개, 아까 그 한 개를 제외하고 87개에서 영웅을 만드느냐, 두 번을 도전하느냐, 아니면은 그냥 아예 깡으로 이걸 하느냐. 예. 저 같은 경우는 이걸 하겠습니다. 기대값은 약 64,000 다이아, 5,000 다이아 정도 합니다.
일단 대성공 안 뜨고, 어? 아, 실패했네요. <clears throat> 33개가 남았죠? 예, 그러면은 이걸로 이제 한 <laughs> 제가 이제 이걸로 한 번만 그 6개만 더 사가지고, 각 클래스별로 좀 다르긴 한데 스킬 북이, 예. 아, 좀 좋은 스킬 북은 9개를 더 사시면 되고, 조금 안 좋은 스킬 북 6개를 더 사시면 되겠습니다. 안 뜰 건 알지만은 남았잖아. 이 짜잘지. 근데 왜 짜잘짜잘하게 남겨가지고 패키지를, 어? 딱 맞추면은 딱 그냥 깔끔하게 돈 안 쓸 건데, 스발 진짜. 깔끔하게 이거 저는 소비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예 그냥 미련도 안 남도록 한 상자를 사는 게 아니라 몇 개 있죠? 6개 필요하니까 딱 6개만 살게. 괜히 이거 샀다가 또 짜잘짜잘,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니까 6개 구매하고, 대성공 아니고, 일단 대성공 절대 아니고. 아. <laughs> 아니 근데 존나 짜증난다 이거. 계속 짜잘짜잘하게 주네 이거. <laughs> 계속 짜잘짜잘하게 주네 이거. 어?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이거 뭐를 사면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좋은지, 원래 방송 안 켜려고 했는데 형들이 혹시 이거 가지고 막 파템 무기 제작하실까봐, 막 이런 거 제작하실까봐 걱정돼가지고 켜가지고 제가 직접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거 컬렉션도 영구는 아니에요. 이게 2월달까지기 때문에 선택사항이 아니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떤 확률이 어떻고 이제 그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 방송을 켰어요. 그래서 아무튼 이러니까 컬렉은 2월 26일 날 삭제입니다. 아무튼 잘 선택하셔가지고 구매하시고, 절대 제일 중요한 거는 희귀 제작하실 때 서버 시세랑 맞춰보세요. 아마 아카트 말고는 다른 거는 거의 시세가 다 쌀 거예요. 지금 이게 4,500 다이아에서 600 다이아 정도로 만드는 건데 그 서버 시세랑 비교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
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